할렐루야. 네, 오늘 수요 기도에 오신 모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은 절망 속에서 발견하는 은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절망 속에서 발견하는 은혜. 절망 속에서 발견하는 은혜. 어, 제가 아는 어떤 분이 계시는데요. 우울증으로 극단적인 선택을 했던 분이 계십니다. 어, 남편과의 관계가 너무 좋지 않았고 어, 점점 대화가 단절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때때로 대화를 하다 보면은 언성이 높아지고 어, 남편의 그런 모욕적인 말로 인하여 하루하루 살아가는 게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 와중에 어, 자녀에게도 문제가 있었는데요. 어, 선천적인 질병으로 인해서 대학병원을 다니면서 힘겨운 치료를 이어가는 그런 가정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돈이 들어갈 곳도 많고 하니까 재정적으로도 어렵고 굉장히 힘든 시기를 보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이렇게 살 수 없다, 그냥 죽자, 그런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귀신이 자기 귀에 대고 그냥 죽어, 죽으면 편해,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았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그분이 이제 죽기 전에 교회나 한번 가보자, 그런 생각이 들었대요. 그래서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새가족부의 인도를 받아서 새가족부 교육도 듣게 된 거예요. 이제 죽어야 되는데 구역에 편성이 되었습니다. 곧 죽으려고 했는데 구역에서 역할이 생겼습니다. 피아노를 칠 줄 안다고 하니까 그럼 피아노 좀 쳐보라고 했대요. 그래서 피아노 친다는 소문이 퍼지니까 잘 됐다고 유초등부 와서 반주자로 좀 섬겨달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초등부 반주도 하게 됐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구역별로 돌아가면서 청소를 하는데 청소 좀 나오라 해서 청소도 하게 됐다고 합니다. 그렇게 하나씩 하나씩 죽으려고 했던 인생 가운데 역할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공동체가 생겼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남편하고 집에서 대판 싸우는데 남편이 또 폭언을 한 것입니다. 그럴 거면 그냥 죽어! 그런데 그 순간 자기 입에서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말이 나왔다고 합니다. 싫어! 안 죽어! 내가 왜 죽어? 그런 말이 나왔다는 거예요. 교회 다니기 전까지만 해도 남편이 그냥 죽어! 라고 하면 그래 내가 죽어서 어? 그냥 끝장 보자! 이렇게 했던 난데 이제는 그 죽으라는 말에 나 죽기 싫어! 나 살 거야! 내가 왜 죽어! 그런 고백이 터져 나왔다고 합니다.
곧 죽으려고 했던 자기인데 어느 순간 보니까 죽기 싫어진 거예요. 교회를 다니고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으면서 은혜가 점점 스며들었던 것이죠. 그 안에 생명이 자리 잡기 시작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복음이 드러나면, 들어가면 생명을 낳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도요, 곧 죽으려고 했던 어느 한 과부의 이야기입니다. 주님께서는 절망 중에 있는 사르밧 과부에게 엘리야를 보내십니다. 그리고 그 사르밧 과부가 죽음을 택하는 것이 아닌 은혜와 기적 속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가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오늘도 여전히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동일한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절망 속에 들어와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를 만져주시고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고 다시 살아갈 생명을 주시는 놀라운 기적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어떻게 일하시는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절망을 소망으로 바꾸시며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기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구 절 말씀에 보시면 주님은 어떤 분이신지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어떤 분이시냐? 말씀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누구에게 말씀하셨냐? 누구에게 명령하셨냐? 그것은요, 엘리야를 먹일 빵 한 조각도 남아있지 않던 가난한 과부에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세상에서 아무도 신경 쓰지 않습니다. 죽는다고 해도 그래 죽어. 누가 너 하나 신경 쓰겠어? 했던 소외받고 가난하고 아무도 신경 쓰지 않던 그 자에게 우리 주님은 찾아오셔서 말씀하시고 명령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요, 이것을 보면요, 때때로 가난한 자의 입장에서 보면 너무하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냥 부유한 자, 넉넉한 자, 모든 것을 갖추고 있는 자, 한 번쯤 선지자를 섬겨도 부담되지 않는 그런 자에게 말씀하시지. 왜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고 곧 죽으려고 하는 소망 없는 자에게 찾아오셔가지고 명령하시고 말씀하시고 부탁하시고 섬기라고 하는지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왜 이제 마지막 빵 한 조각을 먹고 죽으려고 결심한 사람에게 이러한 요구를 하시는가? 왜 찾아오셨는가? 그것은 바로 무리한 부탁이 아니라 이 사람을 살리기 위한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죽으려고 결심한 영혼을 생명으로 옮기시기 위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인 줄로 믿습니다.
아들과 마지막 빵을 먹고 죽으려고 하고 있는 그 절망스러운 상황 가운데 있는 과부에게 찾아가셔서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은 이런 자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그냥 내버려두지 않으시고 그 삶 가운데 개입하시고 찾아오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이 엘리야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사르밧 과부한테 말해놨다. 너를 먹이라고 말했어. 너를 돌보라고 말했어. 그러니까 너는 이제 시돈에 있는 사르밧으로 가. 거기에 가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엘리야는요, 그 말씀에 순종해서 사르밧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정말 어떤 한 여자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냐? 아직 섬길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절망 가운데 빠져 있는 가난한 과부였다는 거예요. 그 과부는 물과 떡을 달라는 엘리야의 요청에 과격하게 반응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당신의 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맹세하고 말하는데 저에겐 떡이 없습니다. 떡이 없는데 다만 한 움큼의 밀가루가 있어요. 요만큼 있습니다. 그리고 병에 기름이 아주 조금 남아있어요. 이걸로요, 저는 제 아들하고 같이 뭔가를 만들어 먹고 이제 죽으려고 합니다. 그렇게 과격하게 반응하는 것입니다. 구 절에 보시면 하나님은 과부에게 분명히 내가 명령했다, 내가 말씀했다 라고 하고 계셨어요. 그런데 과부의 반응은 어떤가요? 먹고 죽으리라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 섬기라고 했던, 돌보라고 했던, 엘리야를 먹이라고 했던 그 명령을 듣는 게 아니고 이제 죽겠다라고 결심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죠. 밀가루 한 움큼 남은 과부에게 엘리야를 먹이라는 하나님의 요청은, 하나님의 명령은 죽으라는 것밖에 안, 안 되는 것입니다. 왜죠? 세상적으로 보면, 현실적인 눈으로 보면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죠. 마지막 음식이잖아요. 다 떨어진 상태입니다. 소망이 없습니다. 절망뿐입니다. 제가 찾아보니까 이 밀가루 한 움큼 얼마인지 아세요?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한 움큼, 이게 많이 집으면 좀 많긴 하겠지만 보통 삼십 그램이라고 합니다. 손이 큰 사람은 오십 그램까지 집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걸로 우리가 먹는 그 식빵 어느 정도 나올 것 같으십니까? 찾아보니까 그 파리바게트 우유 식빵 있죠. 그거 한 조각이 사십 그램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파리바게트 우유 식빵이 전체가 몇 그램인지 아세요? 사백십 그램입니다. 보통 진짜 한 조각으로 그게 식사가 되나요? 그거 하나 가지고 아들하고 나눠 먹으려고 했대요. 그 식빵 딱 한 조각.
저는 한 두 조각은 먹어야 좀 성에 차는데 그거 하나 만들어서 자기하고 아들하고 먹겠죠. 근데 본인은 먹겠습니까? 안 먹겠죠. 그 한 조각 아들 다 주겠죠. 그런 상황인 거예요. 그런데 그 한 움큼 나에게 있습니다. 이걸 나에게서 뺏어 가실 겁니까? 지금 이러는 겁니다. 이거밖에 없다고요. 식빵 딱 한 조각이에요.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게 전부인 사람에게 엘리야에게 주라 명령하시고 엘리야는 달라고 말하고 있고, 얼마나 비참한 상황이겠습니까? 안타까운 상황인 거죠. 사람은 희망이 안 보일 때 무너지지 않습니까? 더 이상 빛이 보이지, 보이지 않을 때 절망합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벗어날 수 없다 생각할 때 내려놓고 마는 것이죠. 요즘 청년들 참 취업이 어려운 그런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요. 회사들이 채용 공고를 낼 때 요즘 이렇게 내는 회사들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 회사와 함께 성장하실 분을 찾습니다 라고 쓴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취업준비생도 그냥 아무 때나 가는 게 아니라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곳을 가기 원한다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희망이 있다는 것이죠. 내가 이 일을 하면서 그 가운데 커리어가 쌓이고 성장을 하고 어떤 의미 있는 일을 하게 되는 성장의 요소가 있다라는 것이죠. 거기서 희망을 품고 꿈을 꾸고 비전을 품는 것이죠. 사람은요, 성장하고 싶은 욕구가 있습니다. 희망을 자꾸 붙잡고 싶어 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과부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죽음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거 해보고 저거 해보고 다 했는데 이제 방법이 없는 상태인 거예요. 그래서 남은 게 뭐예요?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유일한 것, 죽음인 것입니다. 굶어 죽기 일보 직전인 것이죠. 마음이 완전히 무너진 상태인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야에게 아주 거칠게 반응하는 거예요. 저 이거 먹고 죽을 거예요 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라면요, 제가 만약에 엘리야라면은 조금 황당할 것 같아요. 아이, 나는 주님의 말씀 따라서 이렇게 왔는데 이거 먹고 죽을 거예요 하고 있으면은 야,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할 것 같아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 자녀가 있는데 이 자녀가 물론 이제 한참 이제 장성한 분들도 계시지만 고등학교 삼 학년이라고 생각해 볼게요. 고등학교 삼 학년 자녀에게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야, 너 공부 안 해? 이 수능이 얼마 안 남았는데 지금 뭐 하는 거야? 왜 누워있어? 이제 일어나서 공부 좀 해야지. 언제까지 누워있을 거야? 언제까지 쉬고 있을 거야? 좀 공부 좀 해. 너무 걱정돼. 이러다 대학 다 떨어지겠어. 그렇게 염려하는 말을 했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자녀가 이러는 거예요. 아니, 나 대학 가기 싫어. 대학 안 갈 거야. 나 접시나 닦을래. 이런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어떤 소망적인 말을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과격하게 반응한 것이죠. 나 그냥 죽을래. 나 그냥 접시나 닦을래. 대학 뭐하러 가? 요즘 기술이 최고래. 안 가! 이러면서 반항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지금 그런 상황인 것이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거친 반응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죽겠다고 말하고 있는 그 과부에 있어서 이 엘리야의 반응이 참 놀랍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시작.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아멘. 자, 여기까지 읽어보면 어떤 마음이 드시나요? 저 죽을 거예요 라고 말하는데 엘리야의 반응은요, 안 돼! 죽지 마! 그러지 마! 이러는 게 아닙니다. 잘 보세요. 잘 보시면 뭐라고 하고 있냐면요, 그래, 네 맘대로 해 라고 하고 있는 거예요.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해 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되게 차가워 보이죠. 그런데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과부는요, 지금 이 상황에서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상황입니다. 그가 유일하게 할 수 있는 선택은 뭐예요? 죽음뿐이었습니다. 엘리야는 그 절망 앞에서 안 돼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과부의 삶이 얼마나 힘든지 안다는 것이죠. 대신 어떻게 했냐면 방향을 바꿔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 그렇게 해. 그런데 이거 한 번만 해보고 그렇게 해 라고 지금 방향을 살짝 바꾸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배우자에게, 우리 가정에 이렇게 조금의 여유를 가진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녀들에게 안 돼 라고 하기보다 그 사람이 처한 그 상황을 먼저 이해해 주는 거예요. 그래, 그렇구나. 그래, 힘들겠구나. 한번 해주는 것이죠. 엘리야는 그렇게 했어요. 그래, 그렇게 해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방임시키는 게 아니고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고 방향을 바꾸면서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 한글 성경에는 중요한 단어가 빠져 있는데요. 바로 but이라는 단어입니다. but이라는 단어가 빠져 있어요. 엔아이브이 성경에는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다음에 but이라는 단어가 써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제 새롭게 나와서 우리 담임 목사님이 소개해 주신 새 한글 성경 있지 않습니까? 거기도 제가 찾아보니까 이 사이에 뭐라고 써 있냐면 다만이라고 써 있습니다. 다만.
다만이라는 포, 단어를 포함시켰더라고요. 맞습니다. 엘리야는요, 가서 네 말대로 해라. 다만 하면서 덧붙이고 있는 거예요. 다만 그러지 말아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로 자녀들에게, 가족들에게 어떻게 하죠? 안 돼, 이렇게 해 라고 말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종종 아내한테 그럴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 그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하면 좋잖아. 아니, 그것보다 이게 낫잖아. 왜 그래? 잘 생각해봐. 아니, 아니가 먼저 나와요. 반대하는 것이죠. 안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근데 그걸 듣는 순간 딱 어떻습니까? 기분이? 답답하죠. 아니, 왜 자꾸 아니라고 하는 거야. 마음이 팍 상하는 게 저도 느껴지거든요. 그런데요, 엘리야는 안 돼! 떡부터 만들어서 어서 나한테 줘! 그러면 하나님이 역사하실 거야. 그러면 하나님이 축복하실 거야. 믿음을 가져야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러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 그렇게 해! 죽어! 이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 네 맘대로 해! 그냥 죽어봐! 근데 잠깐만. 잠깐만! 그런데 다만 별 차이 아닌데 위로가 되는 것이죠. 우리도 한번 해볼까요? 한번 따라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래요? 그렇게 하세요. 시작. <laughs> 한 번 더 해볼게요. 그래요? 당신 말대로 하세요. 이번에 자녀에게 하듯이 자녀를 상상하고 그 고집센 그 친구를 생각하면서 그래, 네 말대로 하렴. 시작. 그래, 네 말대로 하렴. 예. 이거 근데 잘못하시면 안 돼요. 억양이 중요합니다. 비꼬듯이 그래, 당신 마음대로 해. 그래, 네 맘대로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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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이거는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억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차분하게 그래, 너를 항상 응원해. 항상 어, 너를 존중한다. 약간 이런 느낌이 들 수 있도록 차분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엘리야가 지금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 네 말대로 해. 그런데 이것도 한번 해보자. 그래, 너가 얼마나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었는지 알 것 같다. 얼마나 힘들면 죽겠다는 말이 먼저 나오냐. 그래, 그렇게 해. 그런데 이것만 좀 해보자. 한번 해보자. 그러는 거죠. 그 사람을 인정해주고 이해해주는 말이에요. 엘리야는요, 과부가 처한 상황을 품어주면서 과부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방향을 바꿔줍니다. 이것이 참된 선지자고 참된 영적 지도자입니다. 반대하기보다 그 영혼이 정말로 살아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는 거예요.
틀렸다고 지적해서 바꾸는 건 쉽지 않습니다. 다 해보셨잖아요. 대신 방향을 바꿔주는 겁니다. 스스로 선택할 수 있도록 또 다른 선택지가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엘리야가 말합니다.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가져와라. 이해해 준 다음에 요구하는 거예요. 그러고 그 후에 너와 아들을 위해 만들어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단어 변화가 하나 생겼어요. 뭐냐면 그냥 떡이 아니고 작은 떡이에요. 작은 떡을 가져오래요. 이건요, 이기적인 요구가 아닙니다. 이거는 생명을 살리는 말이에요. 과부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드는 전환인 것입니다. 왜요? 구절에 주님께서 분명히 과부에게 명령하셨다고 엘리야에게 말씀하셨거든요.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너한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줘야 뭔가 역사가 일어나는데 과부의 마음이 너무 상처받아가지고 그냥 죽어버릴래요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 상황에서 엘리야는 작은 떡, 너무나 작은 거지만 그 작은 것 중에 더 작은 것, 생색이라도 내라. 일단 하나님의 말씀에 조금이라도 순종해봐라. 지금 변환시키고 있는 거예요. 과부는 주님의 명령을 받았습니다. 분명히 말씀하셨다고 했어요. 그런데 불순종한 상태인 거예요. 엘리야는 과부의 불순종을 순종으로 바꿀 수 있도록 돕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과부의 선택을 존중해서 과부의 아들과 과부도 떡을 먹을 수 있도록 아주 작은 떡 그냥 나한테 조금만 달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 주지 않아도 돼. 아주 작은 거 하나면 돼. 아주 작은 떡 하나 그거면 돼. 일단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자, 이러는 것입니다. 이 사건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떡을 배부르게 먹게 했냐? 그게 아니에요. 만약 하나님께서 기근 중에 있는 이 엘리야의, 엘리야를 더 배부르게 먹, 먹이고 싶으셨으면요, 우리가 읽은 그 말씀 바로 앞절에 있는 그 까마귀를 통해서 물을 먹이시고 떡을 먹이셨던 것처럼, 고기를 먹이셨던 것처럼 그렇게 하면 돼요. 과부가 굳이 필요 없습니다. 엘리야를 먹이는 게 목적이었고, 엘리야가 배부르게 먹어서 맡겨진 사명 잘 감당하게 하는 게 하나님의 뜻이었다면 까마귀를 계속 쓰시면 돼요. 그런데 왜 과부에게 보냈느냐? 절망 중에 있는 이 사람 살리기 위해서 보낸 거예요. 그런데 이 삶이 변하기 위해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결단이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그 자리까지 나아가지 못하는 거예요. 왜요? 주님을 모르는 자이기 때문에. 사르밧이라는 동네는 이방이에요.
주님을 모르는 자입니다. 이 모르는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퍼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아니라 과부이고 이방인이었던 소외된 지역 가운데 은혜가 나가야 되는데 그 나가는 가운데 결단이 필요한 거예요. 그 순종. 그것을 지금 엘리야가 돕고 있는 것입니다. 작은 떡 하나만 내게 먼저 다오. 배부르게 먹게 하느냐, 그게 핵심이 아니고 이자가 순종의 자리까지 나아가느냐, 그게 핵심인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과부는 그 두려움과 원망과 절망의 자리에 일어나서 엘리야의 말대로 떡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걸 만들어서 엘리야를 대접했습니다. 그러자 기적이 나타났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같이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할렐루야. 사르밧 과부는 절망의 자리에서 엘리야의 도움을 받아 믿음의 자리까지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진짜 믿음은요, 가뭄의 때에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지금 우리나라가 굉장히 어려운 때라고 하지 않습니까? 뉴스를 보니까 아이엠에프 때보다 더 어렵다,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더라고요. 정말 너무나 어려운 그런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시기 가운데 진정한 믿음이 드러나는 줄로 믿습니다. 쌀통에 쌀이 다 떨어진 그때 진짜 믿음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테스트는 때때로 종종 넉넉할 때가 아니라 가뭄의 때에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넉넉할 때는 내가 가진 것 한두 개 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가루 한 움큼이 전부일 때는 그것을 놓는 것 너무나 어렵습니다. 작은 떡 한 조각을 내어주는 것조차도 너무나 어려워요. 왜요? 그 작은 떡은 사실 작은 떡이 아니고 어쩌면 내 아들이 단 몇 시간이라도 더 살 수 있고 단 며칠이라도 더 살 수 있는 생명과도 같은 떡이기 때문에 그걸 놓는다는 것은 너무나 어려운 것입니다. 아들과 바꾸는 기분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 과부는 엘리야의 도움을 받아 그 순종과 믿음의 자리까지 나아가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과부는 그 상황에서 믿음의 결단을 내렸고 다시는 배고픔을 경험하지 않는 축복의 삶이 될 수 있었습니다. 할렐루야. 이러한 은혜와 축복이 우리 삶 가운데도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미국에 데이비드 브링클린이라는 티비 앵커분이 계셨다고 합니다. 그분이 이런 말을 했다고 해요. 하나님은 가끔 빵 대신 벽돌을 던질 때가 있다. 황당하지 않나요? 하나님은 가끔 빵 대신 이거 먹어라 이게 아니고 벽돌을 던지실 때가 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원망하며 왜 빵을 주시지 않느냐고 그 벽돌을 발로 차다가 발가락이 부러진다. 그러나 또 다른 어떤 사람은 그 벽돌을 주춧돌로 삼아 멋진 집을 짓기 시작한다. 할렐루야. 사르밧 과부에게 떡을 만들어 달라고 했던 요구는 아마 과부 입장에서는 하나님이 벽돌을 던지시는 것과 같은 느낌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그러나 이 과부는 그 벽돌을 걷어차버리고 죽겠습니다, 그냥 죽겠습니다 하면서 정말 그 죽음의 자리까지 나아간 게 아니라 죽으려고 했지만 살아야겠다 하면서 그 벽돌을 축복으로 바꿔버렸습니다. 그 벽돌로 집을 짓는 자가 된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지금 처한 이 어려운 상황은요, 벽돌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걸 발로 걷어차냐, 아니면 그걸 주워서 집을 짓느냐, 그것은 저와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사르밧 과부는 벽돌을 발로 차버리기 직전이었습니다. 그러나 엘리야의 도움으로 믿음의 자리까지 나아갔고 그 벽돌로 믿음의 집을 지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처한 어려운 상황이 사실은 기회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걷어찰 것인가, 아니면 믿음의 자리까지 나아갈 것인가, 그것은 나의 선택입니다. 믿음의 자리까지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는 각 사람이 처한 어려운 상황을 아시며 선지자를 보내시며 때때로, 때때로 어려움 중에 무리한 요구를 하시는, 마치 벽돌을 던지시는 것 같은 하나님이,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아버지, 그렇지만 그 벽돌로 아버지 상처받기보다, 벽돌을 걷어차기보다 그 벽돌로 믿음의 집을 짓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사르밧 과부와 그 가정에 임한 축복이 우리 가정과 우리가 속한 공동체와 우리 가정들에게 넘쳐흐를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